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펠 운동센터의 이경주.
임유신입니다.
이 저희 인스타그램에 댓글 중에 아무래도 한번 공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이 영상을 한번 찍게 됐는데요. 댓글에서 보면 전방경사라 그런지 잘 때 누우면 허리 뜨는 게 느껴져요. 그래서 맨날 허리도 찌뿌둥하고 팔도 꼭 만세해야 잠이 와요. 이것도 관련 있는 건가요? 라는 질문을 달아주셨는데 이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혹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?
네, 그러게요. 우리가 누워서 자는데도 허리가 뻐근하고 불편하다고 하시는데, 어, 낮 동안 생활하는 동안에 이제 우리가 허리에 힘을 주고 긴장하고 이제 똑바로 좀 자세를 하시려고 하시다 보면 허리가 많이 긴장해서 누워도 허리가 그 긴장한 것이 계속 유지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. 그래서 첫 번째는 이 허리를 좀 편안하게 누웠을 때 충분히 이완할 수 있는 그런 운동들이 꼭 필요하시고요. 두 번째 보시면은 이 흉추 위쪽, 가슴 위쪽, 어깨, 목이 다 굳으셔서 여기가 이렇게 딱 이렇게 말리신 거죠. 그러니까 똑바로 누우면은 이 팔을 어디에 둬야 편할지 모르시는 그런 분들이 또 있으세요. 그래서 팔이 항상 배 위에, 가슴 위에 손을 얹고 주무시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. 그런 분들이 또 이렇게 그 팔을 만세해야 편하세요. 근데 이런 것들이 예, 위에가 굳어서 그러신데 그런 운동법들을 좀 소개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알겠습니다.
네. 네, 한번 소개를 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그래서 집에서 좀 간단하게 해볼 수 있는 동작을 한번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또 이렇게 이제 엎드려 계신 상태에서는 아랫배의 긴장이라든지 등의 긴장이 높아져 있어서 바로 엉덩이를 조이기 힘들 수 있으세요. 그래서 엉덩이를 살짝 띄울 수 있게 이런 베개 같은 거를 편하게 살짝 들려줘서 이렇게 척추가 편하게 일직선 정도로 힘을 뺄 수 있는 위치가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호흡을 한번 깊게 해주셨다가 후 내쉬어 주시면서 요 골반 끝쪽에 꼬리뼈, 꼬리뼈를 살짝 끌어내리듯이 예, 괄약근을 조여주시면서 베개를 아래로 살짝만, 네, 이렇게 호흡과 함께 괄약근을 살짝 조이고 무엇보다도 이 꼬리뼈가 살짝 끌어내려지는지 그리고 엉덩이 아래쪽에 힘이 가는지, 그래서 힘을 주는 건 한 오 초 정도, 그리고 다섯 세트 아침에 일어나기 전에, 저녁에 주무시기 전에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
먼저 전방경사 때문에 허리가 뻐근하셨던 분들은 그 엎드려서 엉덩이를 조이면서 엉덩이와 허리의 힘의 균형을 좀 맞추시면 허리가 좀 편안해지셨을 거예요. 이제 그 다음에 팔을 올려야 편하신 분들을 위한 어깨와 목 운동을 좀 한번 알려드려 볼게요. 먼저 가장 중요한 거는 베개를 머리의 절반만 베주시는 거예요. 자, 절반만 베고 이 귀, 귀의 구멍과 코끝이 일직선이 되게 좀 맞춰보세요. 그러니까 너무 턱을 끌어내려서 호흡이 불편하게 하지 마시고요. 턱을 그냥 가볍게 들어주세요. 이렇게 들어주시고, 자, 귀와 어깨가 멀게 한 상태에서 날개뼈를 바닥에 딱 대게 해주실 거예요. 자, 그리고 팔꿈치 살짝 구부려서 살짝 구부려서 이렇게 바깥쪽으로 해서 가슴을 좀 펴주시고요. 자, 이 상태에서 다리를 들어보세요. 하나씩 들어주세요. 그러면 허리가 일직선으로 닿을 거고, 이때 뒤통수를 가볍게 눌러주시면 돼요. 할 수 있는 만큼. 어디에? 요 내 뒷목에 힘이 좀 들어오게. 보시면 체크할 때가 너무 많으셔서 아, 이거 너무 어려운데 생각하시지만 한번 해보시고 안 되면 댓글로 다시 한번 문의를 주세요. 그러면 저희가 다시 개, 개개인에 맞는 운동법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